네, 안녕하세요. 엔젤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이 있었어요. 포켓몬고 하고 싶은데 아, 깔리지가 않는다. 대체 어떻게 깔아야 하나? 라는 질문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 포켓몬고 어떻게 하면 잘 깔 수 있을지, 사백 오류와 사백팔십구 오류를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지 주변을 잘 살펴서 항상 주의하면서 플레이하는 것은 센스입니다. 이용자들이 앱을 업데이트하거나 다운로드할 때 와이파이나 데이터로 인터넷을 연결하는 속도가 느릴 때 발생하는 게 사백이고요. 사백팔십구는 네트워크 연결이나 구글 계정 문제 같은 게 좀 영향이 있어서 나타나는 게 사백팔십구입니다. 자, 우선 첫 번째, 다운로드가 되지 않을 시에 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비행기 모드입니다. 비행기 탑승 모드를 눌러주시면 와이파이가 잠깐 끊기겠죠. 이 이후에 비행기 탑승 모드를 이십 초 후에 해제를 해주시고 와이파이를 다시 연결해 주시면 짜잔! 포켓몬고가 어라? 알도 까졌네요. 자, 볼까요? 빠바밤. 오! 투구! 귀엽네요. 자, 저는 항상 어, 이건 팁인데 이제 이 알에서 나온 애들은 스탯이 조금 더 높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. 그래서 항상 여기에 어, 자연산 이렇게 씁니다. 어, 이거는 본인 마음인데요. 음, 알에서 나왔다는 것을 표시해 놓은 것도 나쁘지 않아요. 뭐 어플을 통해서 개체값을 확인하는 것도 있는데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천 경험치를 벌어, 벌었네요. 두 번째는 포켓몬고 에이피케이를 받아서 업데이트하는 겁니다. 자세한 내용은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드릴 건데요. 이 링크가 그 정말 예전 건데 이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네이버에 포켓몬고 구 버전이라고 치시면은 정말 많은 정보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많은 구 버전을 아무거나 받아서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을 받은 후에 업데이트를 하면, 자, 이로써 오늘 엔젤이 알려주는 바로 포켓몬고를 다운받을 수 있는 꿀팁 어떠셨나요? 정말 많은 분들이 어떻게 받냐고 많이 물어보셨는데 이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하신다면 편리하게 포켓몬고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앞으로 무과금 공략부터 어디서 포켓몬이 많이 나오는지까지 제가 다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. 엔젤 유튜브 구독 한 번씩 꾹꾹꾹 부탁드립니다. 저와 샤미드가 이렇게 함께하고 있어요. <laughs> 앞으로 개체값이라는 것부터 왜 레벨을 빨리 올려서 애들을 잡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들 포켓몬고 다같이 한번 즐겨봐요. 안녕!